생각보다 진짜 귀여우시네요. 왜 앞머리는 또 그렇게 잘라놓으신 거예요?
먹고 살려고. 내 얼굴에다 타일 깐 거다. 왜? 됐냐?
인천 불주먹 아니었어요?
임플란트 다 빠졌어.
욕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어.
그럴 수 있지.
방송에서 새끼야 막 계속 얘기하거든요.
왜 날 보고 얘기해? 바둑이 만들어 오늘? 인생 살면서 아쉽다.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여기가 우리 집.
젊은 친구들한테 지금 장사하려고 하지 말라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은 즐기고 배우고 하는 시기지 뭔가 할 때가 아니다.
아. 그러면 우리 그 장사의 신이 지금 그 어렸을 때 이제 그 청춘을 얘기했는데, 아, 요거 내가 못 해봐서 좀 이건 정말 인생 살면서 아쉽다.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뭐 나이트,
응. 아, 나이트는 형이 데리고 다녔어야지.
클럽. 예.
크라운 나이트.
아, 그러니까 진짜 이게 장난이 아니라 뭐 나이트나 클럽이나 이런 유흥을 즐기지 못하면서 살았거든요.
아이. 어.
저는 이제 뭐 나이트.
지금 200억이 그때 후참잘 이때 맞아요?
원래 피자집에서 제가 한 7, 8년 일을 했어요. 근데 피자집을 차리려고 준비를 했다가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가장 적게 드는 곱창집을 해서 그걸로 돈을 벌고 그다음에 이제 치킨집을 시작하게 됐던 거죠.
아, 네. 아, 그래서 그걸 이제 프랜차이즈로까지 성공을 시킨 거죠, 그 집을.
음, 음,
근데 사실 저라면 이 정도 벌었으면은 뭐 그냥 여행도 마음껏 가고 내가 못
음.
음.
해봤던 것도 하고 가족들하고 시간도 쓰고 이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지 계속해서.
그냥 200억을 벌었네. 제가 원래 43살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43살에 200억을 벌고 싶다라는 생각을 어릴 때부터 하면서 살았어요.
아,
아니, 근데 그럴 수 있어.
네. 왜 200억이었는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그럴 수 있어. 뭔지도 모르게.
근데 43살에 나는 200억이라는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뇌에 있었거든요.
음, 음, 아,
근데 이거를 36살에 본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한번 살아볼까?
음.
내가 좀 장사 안 되시는 분들을 한번 도우면서 살아볼까?
음,
음.
이거를 유튜브를 하면서 뱉었어요.
그때 이제 종이 울린 거구나.
네, 그때 그냥 그때 약속한 걸로 지금까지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어. 멋있네.
음.
네, 그러니까 약속을 저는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그런데 왜 컨설팅이에요? 그것도 궁금해요.
왜냐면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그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이쪽 푸드 쪽에서 내비게이션이 된 거네.
<laughs> 아, 약간 그런 게.
왜? 볼 줄은 알아도 어디에서 빠져야 되는지 모르거든.
맞아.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어, 맞아.
그냥 내비만 키면 무조건 가는 줄 아는데 천만의 말씀이거든.
음, 아,
거기를 안 가보고선도 자기가 간 거로 알고 있는 거야.
음, 음.
어디 IC로 빠진 줄 아는 거야. 찍으면 나오니까.
표현 좋네요.
<laughs>
<laughs>
아, 요 닥터피쉬 이거 어떡하지 오늘?
아,
기현아! 기현아! 요 닥터피쉬 어떡할까?
그냥 거의 악마의. 예.
뭐 어디서 투자해라 이런 권유도 많이 들어왔을 것 같고.
아, 제가 지금까지 돈을 못 받은 게 한 몇십억 되죠.
많을 거야.
아,
<laughs>
예.
진짜요?
이게,
그럼 여기에서 1,000, 여기에서 2,000, 뭐 이래봐.
예, 그러니까 뭔가 사기도 사실 많이 당하고 이게 내가 사기를 왜 당해라고 생각하는데 사기를 당하더라고.
맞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 줄 알아.
이게 말도 안 되게 당해요.
아,
원래 말도 안 되게 당해.
예.
그냥 누가 이렇게 봐도 이거야.
음, 음.
무조건 퍽칙인데도 그냥 줘.
예, 나만 몰라.
어.
나만 모르고 다른 사람들은 야, 걔 사기치고 도망가서 하는데 나만 끝까지 아니야, 걔 놀러 간 거야. 아, 이제 올 거야.
그래.
올 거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저는 돈도 다른 데다 좀 많이 묶어놓고 바로 못 빼는 곳에다 좀 넣어놔요.
진짜.
그러니까 하루 이틀이라도 더 생각하려고. 적금도 지금 당장 내가 여기서 해지를 못 하잖아요.
그쵸.
은행을 또 가야 되잖아요.
그렇지.
네.
1년 뭐 묶어놓고.
예. 그러니까 예전 같았으면 지금 바로 입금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걸 내가 한번 저쪽에다 투자해 봐야 되겠다. 주말 동안 또 못 빼니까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생각하고.
어떤 일인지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람을 보고 투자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저는 거의 99% 사람을 보고 투자하죠.
그러면 어떻게 뭐 좀 판단하는 기준 같은 게 생겼어요, 지금은?
그렇겠지.
그러니까 좀 많이 봐야 돼요. 만약에 지상렬 형님이 진짜 좋은 아이템을 갖고 있어. 내가 봐도 이게 될 것 같아. 그래도 절대 투자하지 않지. 근데 지상렬 형님을 내가 뭐 4년, 5년 이렇게 계속 봤어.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생각이 바뀌는 거죠. 지금은 아무리 좋은 걸 갖고 와도 안 하죠.
나랑 똑같네.
네, 지금은 때려 죽여도 안 해요.
오래 봐야
그러니까 무조건 사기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노다지가 나와도 안 한다.
네. 왜냐면 좋으면 너 혼자 해. 약간 이 생각이지. 왜 나랑 같이 하려고 그러니?
나랑 거의 지금 뭐 비슷합니다. 인생 패가. 오빠 제가 뭐 좋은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현장에도 상렬이 형 여기 뭐 치킨이 좋은 게 있는데 너무너무 감사한데 장인의 장모 친구를 해드려.
<laughs>
나 모르잖아.
나 말고.
의심하는 게 아니거든.
네.
형 해줘, 형. 형 힘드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진짜 사기잖아. 오늘 1,000만 원 넣으면 내일 2천만 원 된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말도 안 되잖아요.
에이, 그럼.
근데 어느 순간 1,000만 원을 넣고 있고요. 그 다음날 2천만 원이 안 나오면 야, 너 1,000만 원 더 넣어야지만 4천 나와.
아.
근데 그 1,000만 원을 또 넣고 있다니까요.
이게 누구한테 이거 당하려고 딱 생각하잖아. 자기가 기업은행 가서 꺼내서 거기 앞에서 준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
봉투에 넣어서?
보이스피싱 당하는 사람들 말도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어른들이 당하는 게 아니에요. 요 나이 때, 20, 30대가 보이스피싱을 진짜 많이 당해요.
저요? 저도 한번 검찰에서 전화 왔어요.
예.
민증 잃어버리시지 않았냐고.
그래서
근데 그걸 너무 믿어버렸어. 어머, 지금 검사님이 나한테
그러니까 민증 잊어먹으면 우체국 가서 찾아야지. 왜 검찰.
동업 해보겠나?
괜찮습니다.
<laughs> 사람을 잘 보는구만.
<laughs> 왜냐면
이거 당할 일이 없어.
잠깐, 저 근데 프랜차이즈 중에 요즘 그거 있잖아요.
예.
무인 뭐.
무인 편의점 뭐
무인 장난감 뭐 이런 거 다 있더만요.
이거 어때요? 네. 그거 저희 동생이 창업하고 싶다고 지금. 아, 그게 진짜 소액으로 창업을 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네.
일단 돈은 없어. 근데 소액으로 할 수 있대.
야, 사업할 수 있어, 이거.
예, 소액으로 할 수 있대. 그러면 그냥 사장놀이가 하고 싶은 거야. 예, 그리고 그거 하면 뭐 한 달에 뭐 2, 300이 계속 들어올 것 같아.
오, 오, 그런 느낌이지.
네, 쉽지 않아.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무인 프랜차이즈 하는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라면 내가 다 차려.
네.
프랜차이즈 안 해.
음, 음.
내가 그냥 전국에 한 400개, 500개 깔지 그냥. 얼마 안 든다며. 5천만 원짜리 해봤자 100개면 얼마야.
아,
50억밖에 더 돼?
아,
200개 해봤자 100억밖에 안 들어요. 근데 매장마다 2, 300이 나온대.
아, 네.
그럼 한 달이면 거의 4억 들어오는 거예요.
어휴. 오, 야, 금방 뽑겠네.
네.
아,
어.
그럼 벌 수 있는데 내가 사겠어?
그러네.
결국은 돈이 적게 들어가면 자기 인건비도 못 벌 확률이 높아요.
음,
무인이라고 해서 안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럼 신경 더 써.
음,
가서 물건 채워줘야 되지.
신경 더 써야 돼.
거기에서 우리 청소년들이 자지?
어.
<laughs> 잠자고 있잖아요.
음.
거기
어.
맞아.
가서 깨워야 되지. 예.
어.
CCTV 24시간 보고 있어야 되지.
그렇지.
이게 무인인데 뭔가 무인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그렇지.
근데 만약에 정말 번화가 좋은 자리에서 장사를 하면은
예.
네, 네.
우리가 딱 가보잖아요. 번화가의 월세가 아무리 비싸도 10군데 중에 한 군데 빼고는 그래도 다 잘 돼요.
음.
대부분이 그래요.
어?
근데 우리가 장사 안 되는 뭐 골목길 가잖아요.
네.
그래, 그래.
그러면 10군데 중에 9군데가 안 되고.
아,
그래, 맞아. 거기 그냥 저기, 저 등심집 하나 잘 되고.
네. 그러니까 뭔가를 하고 싶으면 제대로 된 돈을 모아서 그나마 좀 목이라도 좋은 데 가서 해라. 왜냐면 요즘에는 목 7기삼이라 그래요.
음.
목이 70%를 차지한다고 하거든요.
어.
아, 그렇구나.
중요한 얘기다.
네.
지금 오늘 은현장님한테 진짜 너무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아이, 뭐, 완전 지금 한방인데, 뭐.
이분이 원래 이렇게 이제 책을 쓰셨어요.
좋다.
아,
남겨야지.
장사의 신이다. 근데 어록으로 워낙에 유명하신 분이에요.
음.
그래서 책에서 몇 군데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어허, 그래요?
원래 명언 제조기예요, 제가.
응. 음.
근데 지금 상렬 형님 얼굴 보니까 아무 생각이 안 나.
뭐, 왜, 왜?
아, 모르겠어요.
왜, 왜?
여기가 우리 집, 여기가 우리 집, 지상렬의 여기가 우리 집, 여기가 우리 집, 여기가 우리 집, 지상렬의 여기가 우리 집, 여기가 우리 집, 여기가 우리 집, 지상렬.
자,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 그래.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행복을 주지 못하는 돈은 가짜 돈이다. 내 몸을 움직이고 내 노력을 쏟아부은 대가로 들어오는 돈이 진짜 돈이고 그런 진짜 돈만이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음.
진짜 돈과 가짜 돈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
와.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서 땀 흘려서 번 돈이 진짜라고 좀 얘기하는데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 내용을 썼던 게 이게 지금 제가 6년 전에 쓴 거예요. 근데 책이 나온 지는 1년이 좀 넘었지만 항상 언젠가는 책을 내야지 라는 생각으로 계속 노트북에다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어. 어허. 음. 좋다.
근데 내가 유명하지도 않는데 과연 내가 누가 내 책을 사줄까? 그 혼자만 쓰고 있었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도 잘 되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줄 타이밍에 아, 지금 책을 내면 되겠다 라고 해서 책을 내게 돼서 너무 많이 팔려서 당연히 그분들을 위해서 또 써야 된다고 생각해서 전액 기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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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다.
그러니까 이런 선순환 구조를 계속 만들어 가려고 해요.
어.
선한 영향력은 더 큰 선한 영향력으로 돌아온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달았거든요.
그래, 그래, 그래. 진짜 돈? 가짜 돈? 뭐, 그 기준이 뭘까요?
사실 돈은 어떻게 보면 그냥 똑같죠. 이 사람한테 내가 땀 흘린 사람이 10,000원 준 거랑 비트코인에서 10,000원 준 거랑 그 돈은 사실 이 사람이 모르면 똑같아요.
음.
제가 여기서 전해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뭐였냐면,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은 내가 사기를 당하건 망하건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음. 음.
내가 했던 노력이 있기 때문에.
음.
근데 뭐 비트코인이나 뭐 주식으로 갑자기 떼돈을 번 사람들은 갑자기 망하게 되면 못 일어난다. 약간 이런 메시지를 쓴 거거든요.
그런 차이점이 있네요, 진짜 생각해보니까.
네. 왜냐하면 경험이 없으면 다시 살아날 수가 없는 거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호.
저는 지금 돈이 만약에 다 백지화 된다고 치고 그래도 한 2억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2억만 있으면 다시 200억을 벌 자신이 있거든요.
아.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뭐로?
그러니까 코스가 있죠. 2억이 어떻게 보면 큰 돈인데 되게 작은 돈이거든요. 그럼 2억으로 할 수 있는 내가 지금까지 했던 뭐 치킨집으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는 또 번화가 가서 홀매장을 다시 차리고 그 다음에 잘 되면 그걸로 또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을 하겠죠.
네네.
그러니까 코스가 있어요.
아하.
이미 내가 걸어왔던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인사이트가 쌓여 있잖아요.
그치, 저장이 돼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코스대로 아마 움직일 거다. 그래서 돈이 없어도 나는 다시 벌 수 있다.
아하.
하지만 벼락부자가 된 사람들, 로또 맞아서 부자가 된 사람들은 혹시라도 망하게 되면 다시 일어나기가 힘든 거죠.
아, 그런 차이가 있긴 하다.
맞아.
그럼 또 그 다음 인생 목표 같은 것도 궁금하거든요.
있어요. 지금은 제가 1조를 벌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1조를 벌려고, 예.
아, 1조요?
휘황찬란한 말을 할 바에는 그냥 1조라는 돈을 이제 벌고 싶다. 왜냐면 죽기 전에 우리나라 재계 몇 순위 안에 한번 들어가 보자. 이제 이걸로
아,
말 따라가는 거예요?
바뀌게 되더라고요.
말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걸 벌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예.
예전에는 오프라인, 막 치킨집에서 일하고 그런 걸로 사업을 했었더라면 지금은 이제 좀 IT적으로 접근을 해서 네, 그걸로 일주에 한번 회사를 매각해 보겠다.
아하. 네. 아, 진짜요?
그러니까 제가 <laughs> 저기 43살에 200억 벌고 싶다고 했잖아요.
이게 네.
저거를 빨리 벌어보니까 그 다음 목표가 사실 없어요.
그치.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래서 지금 1조를 그냥 크게 잡아놓은 거예요.
아하.
왜냐면 그 안에 또 내가 또 5천억 하면 벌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1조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 장사의 신이 이 느끼는 우리 1조 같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딱 1조라는 금액을 얘기해 놓은 거는 그걸 버는 동안 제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같이 올라가게 될 거예요.
캬.
아.
제가 지금
자, 좋다.
너무 좋다. 아, 진짜.
그래, 그래, 그래.
오늘이 역사적인 날이에요, 지금.
딱 그런 거야. 나만 1조를 버는 게 아니라 저랑 15년, 20년 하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그분들도 이제 엄청 많이 올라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음,
더 올려놓고 싶은 거야. 나랑 그냥 같이 사고 싶은 거 사고 쓰고 싶은 거 쓰고 그냥 같이 올라가고 싶은 거고, 요즘에 최종적인 목표는 1조지만 원래 목표는 그거였어요.
음, 음,
백만장자 100명 만들면 나는 자동으로 억만장자가 된다. 근데 어느 순간 제가 백만장자를 한 50명 만들었더니 내가 그 정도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냥 100명 만들면 자동으로 이제 한 1,000억 정도가 생길 것 같고, 더 많이 만들면 뭐 언젠가는 또 1조가 되지 않겠나.
음,
그러니까 목표인 거니까.
음,
그쵸.
이제 작게 잡으면 안 돼요.
음.
너무 빨리 이뤄서
저 같은 경우에도 제 그 주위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 해요. 제 그 코디 동생이 지금 20살 때 왔는데 그 친구가 40 중반이 됐어요.
<laughs>
예.
진짜.
20대 때 왔는데 40 중반이 됐는데 만약에 상렬이 아저씨가 잘못돼 있고 망가졌어 봐. 그럼 내가 그 친구를 급여를 줄 수 있겠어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예전보다 나은 집에서 살 수 있게끔 하겠어요? 그래도 상렬이가 밥은 먹고 사니까 그 친구도 윈윈 하는 거지.
맞아.
되게 중요한 얘기야.
근데 돈의 욕심을 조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응.
왜냐면 아니 상렬이
왜요?
나 이런 얘기 가끔 들어.
형님의 돈에 욕심이 있어야 그 코디가 더 잘 살 수도 있고 여기 있는
네. 아,
그래.
사람들이 다 행복해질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메인이 돈을 잘 벌어야 밑에 사람이 행복한 거거든요. 근데 메인 스스로가 이 정도면 되라고 생각하면 뭐 밑에 있는 직원들은 더 올라갈 수가 없는 거지.
아허, 내가 한번 좀 환기 좀 한번 해봐야겠네.
아니 1억 벌다가 갑자기 10억 벌면 밑에 있는 사람들 직원들 더 챙겨줄 수가 있잖아요.
그 장사의 신 PD님한테 한 달에 1억 5천.
월급을 1억 5천씩 주고요.
월급.
그렇게 줄 수 있으면 좋지.
네. 얼마 벌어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제가 예전에 우리 유튜브를 그만하자 이랬더니 지금 PD가 대표님 같은 사람 유튜브 접으면 안 되니까 제가 핸드폰 하나 들고 갈게요.
마음이야. 저거 마음이야.
그냥 한강에서 소주 못 먹으니까 세 잔만 먹고 하고 싶은 말 해보세요. 이 앞에서 이렇게 대고 찍더라고요. 얼굴 이만하게 나오는데. 아, 오늘은 제가 한강에서 술 한잔 먹는 김에 제 인생 이야기, 수저로 태어나서 37년 동안 한 300억 정도를 벌면서 느꼈던 거. 그게 유튜브 감성인가 봐.
나 이거 무슨 얘기하는지 알아.
네, 그냥 하고 싶은 얘기 말도 안 되는 소리 막 책 읽는 것처럼 해서 영상이 나갔는데 그게 그냥 조회수가 300만이 나오더라고요.
어허.
진짜예요?
네.
근데 그게 왜냐면 본인은 럭키하다고 하는데 예전에 갖고 있던 게 터진 거야.
네. 그렇죠. 아무런 노력도 안 하고 터지진 않았겠죠.
그럼 아이 네 명 다 자르고 그 다음에 터진 거야.
네. <laughs>
우리도 터뜨리자고 네 명 자르고.
그래서 그때 제가 정말 유튜브 다른 채널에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어요.
어? 아, 의리가 대단하네.
네. 이제 자영업자분들이 이제 600만 원 넘었단 말이에요. 경쟁이 그만큼 치열하다는 거야. 근데 나는 될 거라는 마음으로 사람들이 항상 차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섣부른 판단하지 말고 정말 준비 잘해서 도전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no pain no gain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써요.
아,
고통 없이는 얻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힘듦이 없이 성공할 수는 없다는 얘기거든.
네.
그럼.
그 힘듦을 버틸 수 있냐 없냐, 이게 성공과 실패 갈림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언제나 노력하셨으면 좋겠고, 노력을 시간에 녹이면 언젠가는 긍정적인 효과로 다가온다는 거 꼭 그 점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아, 오늘 귀한 시간 너무 고마워요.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야, 귀한 얘기 진짜 많이 해줬어.
아, 예, 감사합니다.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로.
근데 풀어내실 이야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그죠?
다음 주 4명 자릅니다. 날릴 거야. 그래야지 300만 다 날릴 거야.
누구 잘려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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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네,
<laughs>
여기가 우리 집.